예언이 되어버린 저격, 썩은 과일은 알아서 떨어진다. 이천이십오 년 초 심수창은 에스엔에스에 단 한 줄의 글을 남깁니다. 썩은 과일은 알아서 떨어진다. 당시 많은 이들은 이 문장을 장시원 피디를 향한 직설적 저격이라 해석했습니다. 제작비 논란, 팀 내 갈등, 팬들의 분열. 심수창은 마치 정화의 사도처럼 불편한 진실을 건드리는 한마디를 날린 셈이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이 문장은 역설적으로 그 자신을 향한 예언이 되어버렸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라는 충격적인 시청률. 최강야구는 브랜드 파워를 잃었고 심수창은 프로그램을 살리기 위해 투입된 인물이 아닌 프로그램의 몰락을 상징하는 존재로 퇴색되었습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볼까요? 정말 썩은 과일은 장시원이었을까요? 아니면 야구의 본질을 놓치고 방송만 따라간 자들이었을까요? 시청자들은 더 이상 말에 속지 않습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직접 판단하죠. 그리고 냉정하게 행동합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는 그 판단의 결과물입니다. 심수창이 던진 말은 결국 부메랑이 되어 그의 발등을 내리쳤습니다. 썩은 과일은 떨어진다. 그 말대로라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존재는 누구입니까? 장시원일까요? 아니면 심수창 본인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마 이미 당신 마음속에 조용히 떠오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의 시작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말의 무게가 어떻게 인물 하나의 추락을 넘어 콘텐츠 전체의 몰락을 만들어냈는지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피해자 코스프레의 최후. 진짜는 가짜를 따라올 수 없다. 심수창은 말했습니다. 상처 준 사람은 죄값을 치르게 된다. 그리고 본인은 장시원이 빠진 자리에서 정의의 얼굴을 하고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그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시청자들은 묻습니다. 정말 그가 말한 죄값을 치른 쪽은 장시원일까요? 아니면 준비되지 않은 심수창 자신일까요? 최강 야구의 몰락은 한순간에 일어난 게 아닙니다. 팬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훈련보다는 방송용 멘트에 더 집중하던 그의 과거를 기억하고 있었죠. 경기력으로 말하지 않고 에스엔에스와 인터뷰로 정의를 주장하던 인물. 하지만 야구는 말이 아니라 성과와 진심으로 평가받는 스포츠입니다. 장시원이 만든 원형의 최강 야구는 적어도 기획과 구성에서 일관된 서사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심수창이 들어선 순간부터 프로그램은 방향을 잃고 그럴싸한 말만 가득한 텅 빈 껍데기로 변했습니다. 기획력이 없는 기획자, 리더십이 없는 주장, 그리고 진정성이 결여된 감동 서사. 시청자들은 그 공허함을 고스란히 체감했습니다. 결국 죗값이라는 말은 자신을 향해 돌아온 가장 가혹한 판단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그는 진짜 피해자였을까요? 아니면 진짜 리더를 몰아낸 뒤 스스로 가짜의 민낯을 드러낸 허상이었을까요? 진짜는 가짜를 흉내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팬들은 진짜와 가짜를 결코 혼동하지 않습니다. 그 구분은 영 점 칠오 퍼센트의 냉혹한 숫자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심수창에게 내려진 단순한 평가가 아니라 공식적인 판결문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그의 정의 구현은 성공했나요? 아니면 단지 명분 없는 자리 차지였을 뿐인가요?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시선이 이 이야기를 완성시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의 성적표. 시청자가 내린 냉혹한 판결문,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시청률 영 점 칠 퍼센트. 이 수치는 단순한 데이터가 아닙니다. 시청자들이 직접 내린 심판입니다. 장시원이 있던 시절 최강 야구는 단순한 스포츠 예능이 아니었습니다. 야구에 진심인 사람들이 승패를 넘어 이야기를 만들던 콘텐츠였죠. 하지만 장시원이 빠지고 그 자리를 심수창이 채운 순간부터 무언가 무너졌습니다. 시청자들은 그 변화를 예리하게 감지했습니다. 그리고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보지 않음으로 말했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는 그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건 시청자들이 제이티비씨에 보낸 비공식적인 해고 통지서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도대체 누가 진짜 썩은 과일이었을까요? 불꽃야구는 장시원이 사비로 시작한 팀입니다. 수십만의 팬덤이 자발적으로 따라붙었습니다. 유튜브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뷰수, 시장은 그 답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방송국이 만든 포맷, 자본과 방송 인프라를 등에 업었지만 결국 팬의 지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진정성 없는 기획이 만들어낸 필연입니다. 시청자들은 더 이상 표정만 진지한 가짜 야구에 속지 않습니다. 그들은 땀이 있고 이야기의 결이 살아있는 진짜 야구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진짜가 사라진 순간, 바로 그 순간부터 시계는 거꾸로 돌기 시작했습니다. 심수창은 말했습니다. 썩은 과일은 알아서 떨어진다. 시청자들은 묻습니다. 지금 누가 떨어지고 있습니까? 장시원입니까? 아니면 최강야구 자체입니까? 그리고 그 중심에 서 있는 심수창 본인의 그림자는 점점 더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이건 냉정한 현실입니다. 콘텐츠의 생명은 팬이 쥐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가장 늦게 깨달은 자가 가장 먼저 떨어집니다. 지금 그 장면을 우리는 함께 목격하고 있는 중입니다. 플레잉 코치의 허상, 감각이 좋아, 그 말 뒤에 공허함. 심수창은 선수로서, 그리고 이제는 코치로서 화면 앞에 섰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은 점점 소리만 있었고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가 선수들에게 가장 자주 한 말. 감각이 좋아. 오늘 느낌 괜찮다. 뭐, 괜찮아. 처음엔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반복될수록 그 말 뒤에 숨겨진 공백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감각, 느낌, 괜찮다. 이 말들엔 전술도 전략도 책임도 없었습니다. 윤석민이 던졌고 후배들이 실수를 했고 팀이 흔들렸지만 그의 피드백은 늘 감각 타령으로 끝났습니다. 여러분도 느끼셨을 겁니다. 말뿐인 야구에는 감동이 없습니다. 진짜 야구는 땀에서 나오고 분석에서 나오며 선수 개개인의 약점을 찔러주는 냉철한 코칭에서 시작됩니다. 김성근 감독이 데이터 야구와 지옥 훈련으로 상징되었던 이유는 결과보다 과정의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심수창은 편한 말, 쉬운 칭찬, 그리고 분위기에 기대는 야구를 선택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것을 야구의 진심이 아닌 방송의 흉내로 받아들였습니다. 감각이 좋아라는 말은 선수를 성장시키는 말이 아니라 지도자로서의 한계를 감추는 말이었습니다. 야구를 이야기로 만들 줄 알았던 장시원이 떠나고 콘텐츠를 소리로만 채우려 했던 심수창이 남은 지금 최강야구는 텅 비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공백은 시청률이라는 숫자로 드러났습니다. 시청자들은 단지 야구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의 태도, 메시지, 진심을 봅니다. 감각이라는 말로는 더 이상 그 마음을 붙잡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묻고 싶습니다. 감각만 좋은 지도자와 실제로 선수의 약점을 짚어주는 전문가, 당신이라면 누구와 시즌을 함께하고 싶으신가요? 그 답은 아마 이 방송을 보는 당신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실패 사 대장의 공범들. 최강야구는 왜 무너졌는가? 누군가의 몰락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대부분 혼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최강야구의 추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몰락은 단 한 사람의 실수가 아닌 여러 인물의 선택이 만든 공동 책임의 결과였습니다. 그 중심엔 제이티비씨가 있습니다. 장시원이라는 창작자를 내쳤던 그 결정, 지금 돌이켜보면 단순한 해고가 아니었습니다. 황금알을 낳던 거위의 배를 가른 자해였죠. 그리고 그 결정의 실무 책임자, 성치경, 리스크를 관리해야 할 경영자가 오히려 불을 지핀 방화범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종범은 어떻습니까? 시즌 중 팀을 버리고 예능 출연을 택한 그의 행보는 야구에 대한 예의를 저버린 행위로 해석됐습니다. 심수창은 이들 사이에서 자신을 개국공신이라 부르며 왕 노릇을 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보았습니다. 그가 만든 건 리더십이 아니라 권위의식과 공허한 명분이었다는 걸요. 이 네 사람은 야구를 한 것이 아닙니다. 야구를 흉내낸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그 진실을 정확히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느낀 감정은 실망을 넘어서 기만에 대한 분노였습니다. 이쯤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야구를 사랑한 팬들에게 가장 큰 상처를 준 건 누구입니까? 장시원은 떠나며 자신만의 팀을 만들어 유튜브에서 구만 팬을 모았습니다. 그는 콘텐츠로 다시 승부했고 결과로 보여줬습니다. 반면 남은 이들은 기존 시스템에 올라타 공을 들이지 않은 콘텐츠로 승부하려 했습니다. 그 결과가 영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이 수치는 시청자가 이 네 명에게 내린 합동 퇴장 명령서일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는 지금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진짜 질문이 시작됩니다. 시청자에게 던지는 질문, 누가 진짜 빌런입니까? 이제는 시청자의 차례입니다. 판단을 내릴 시간입니다. 심수창은 말했습니다. 상처를 준 사람은 죄값을 치르게 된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묻겠습니다. 진짜 상처를 준 사람은 누구입니까? 제작비 논란으로 쫓겨났지만 결국 스스로 팀을 만들고 콘텐츠로 다시 돌아온 장시원 피디, 아니면 그를 비난하며 남은 자리에 올라타 영 점 칠오 퍼센트의 시청률을 만든 심수창과 제이티비씨, 당신은 누구를 빌런이라 부르시겠습니까? 사실 이 질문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이건 지금의 콘텐츠 산업, 그리고 리더십의 본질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우리는 자주 착각합니다. 목소리가 크다고 진실이라 믿고 권력이 있다고 정당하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팬들은 더 이상 표면에 속지 않습니다. 그들은 진정성이 있는 자를 알아봅니다. 숫자도 그 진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불꽃야구는 십구만 구독자를 만들었고 최강야구는 시청률 영 점 칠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동일한 야구, 다른 태도, 다른 결과. 이제 우리는 팬의 자격으로, 시청자의 권리로 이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누가 이 조직을 무너뜨렸는가? 누가 진짜 리더였는가? 누가 야구를 사랑했고 누가 야구를 이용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어디에도 적혀 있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의 판단 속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판단 하나하나가 앞으로 어떤 콘텐츠가 살아남을지, 어떤 인물이 응원을 받을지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댓글로, 공유로, 클릭으로 지금 진짜 판결을 내려야 할 시간입니다. 조기 존경설의 진실, 폐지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요즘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키워드, 바로 최강야구 조기 존경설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진짜 이렇게 끝나는 거냐? 루머겠지 설마. 하지만 현실은 단순한 루머도 근거 없는 헛소문도 아닙니다. 이건 콘텐츠 시장이 스스로 내린 냉혹한 판단입니다. 브랜드는 이미지로 버티지 못합니다. 수치는 감정 없이 진실을 말하죠. 영 점 칠삼 퍼센트. 이 숫자는 단순한 저조한 시청률이 아닙니다. 대중이 보낸 거절의 메시지입니다. 더 이상 믿지 않겠다는, 더 이상 속지 않겠다는. 광고주도 플랫폼도 알고 있습니다. 이 브랜드는 회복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한때 국민 야구 예능이라 불리던 최강야구. 지금은 배신, 노잼, 가짜라는 꼬리표가 붙었습니다. 자본은 냉정합니다. 정의나 기억으로 돈을 쓰지 않죠. 광고는 떨어졌고 팬덤은 흩어졌고 에스엔에스는 조롱으로 가득합니다. 제이티비씨는 지금 자존심으로 버티고 있지만 버티기엔 이미 너무 많은 게 무너졌습니다. 이쯤 되면 묻고 싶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지키기 위해, 누구를 위해, 무엇을 버텨야 하는가? 지금 이 조기 종영설은 제이티비씨가 결정한 게 아닙니다. 시장이 내린 심판입니다. 썩은 과일은 떨어져야 합니다. 다른 과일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지금 필요한 건 연명이 아닌 정리입니다. 미련 없는 마무리. 그것이 이 프로그램에 대한 마지막 책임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 폐지가 최강야구가 팬들에게 보일 수 있는 마지막 존중일지도 모릅니다. 최종 결론, 남을 저격하기 전에 거울부터 보라. 모든 이야기는 한 문장에서 시작됐습니다. 썩은 과일은 알아서 떨어진다. 이 말, 당시 많은 이들이 장시원 피디를 향한 일침으로 해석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문장은 어딘가 묘하게 바뀌었습니다. 썩은 과일은 결국 자기 자신이었다. 심수창은 남을 향해 총을 겨눴지만 그 총알은 꺾여 자기 발등을 꿰뚫었습니다. 그는 장시원을 저격했고 결국 자신이 자폭했습니다. 최강야구를 살리겠다고 나섰지만 결과적으로는 확인 사살을 해버린 꼴이 됐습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의 시청률. 그 수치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실패가 아닙니다. 진심 없이 움직인 자들에게 주어진 냉정한 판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일이 단지 한 명의 몰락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근본적인 메시지를 던집니다. 콘텐츠는 기술로 시작되지만 진정성으로 살아남습니다. 정치로는 팬을 만들 수 없습니다. 비난으로는 콘텐츠를 지킬 수 없습니다. 남을 끌어내리는 것보다 자신을 먼저 돌아보는 용기가 리더에게 필요한 자질입니다. 팬들은 결국 그것을 봅니다. 이제 질문을 다시 돌려보죠. 과연 누가 진짜 썩은 과일이었을까요? 장시원, 심수창, 제이티비씨? 정답은 어느 하나에만 있지 않습니다. 그 모든 장면을 지켜본 시청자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진실입니다. 이 영상은 한 사람을 공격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콘텐츠의 본질을 지키기 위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줄은 다시 심수창의 말로 맺겠습니다. 썩은 과일은 알아서 떨어진다. 맞습니다. 문제는 그 과일이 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일 때라는 점입니다.